갤럭시워치 8 클래식 리뷰 각 제품의 장단점을 확실히 비교해드립니다. 내가 스마트워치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엄청 기능이 다양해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갤럭시 워치 울트라 2025인데 심박 측정도 가능하고 디자인도 깔끔하더라고. 티타늄 화이트 색상은 진짜 고급스러움. 포장 뜯어서 손목에 착용하니 착 감기는 느낌 쩔어. LTE 지원이라 전화도 바로 받을 수 있음. 완전 편하지 않겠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스마트워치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바로 리뷰해봄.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8 LTE 스마트워치인데 사이즈는 44mm로 딱 적당함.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상이라 더욱 기대됨. 방수도 되고 심박 측정 기능까지 있어서 운동할 때 딱이야. 포장 뜯어서 손목에 착용해보니 엄청 가볍고 편하더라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됐음. 앱이랑 연동해서 여러 기능 사용 가능하니 진짜 스마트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스마트워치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갤럭시워치 8 클래식이 새로 나왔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46mm 사이즈라 그런지 손목에 딱 맞고 디자인 진짜 고급스러움. 심박 측정 기능도 있어서 운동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듯. 방수 기능까지 되니까 물 걱정 안 해도 됨. 출시년도 2025년이라 최신 기술 다 들어가 있겠지? 기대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